감격스럽다 진짜.
또주르.
이게 이거구나. 우와, 이게 하나만 판다.
이 나오자마자 바로 먹어야 되는데.
아, 나 어제부터 티라미수가 먹고 싶은 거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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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을까?
응.
커피랑 먹자.
응, 응, 응.
이거야. 내가 먹고 진짜 맛있다 그랬던 거.
아, 너무 맛있다 그랬던 거?
뭘 먹어야 돼? 다 맛있어 보여. 어, 맞아. 이거 존맛탱.
골라, 골라, 골라. 얘도 같이.
이것도 같이.
호호.
유후! 어, 참새 귀엽.
참새.
장작 돌가마 카페가 브런치를 판다고 해서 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도가 있군요.
아니, 너가 사고 싶은
아, 우와! 진짜 마을 같다.
그러니까 얘 너무 뽀짝뽀짝하지 않니? 너무 귀엽다. 야, 엄청 크다, 건물이. <laughs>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아. 이것이 그 호빗의 집 같다는 그곳. 이야, 여기 풍경 너무 예쁜데?
응, 이런 거야, 이런 거가 이렇게 생겨, 이렇게 생겼.
아니야, 가격이 거기 스위솔트랑 비교했을 때 더 싼데?
자연 친화적 view.
응, 그러게.
No, no. 어우, 야. No, no.
또주르.
음, 진짜 많이 남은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되네.
진짜 맛있겠다.
거북이빵을 먹어볼게요.
네.
생각할 때 먹으라 그랬어요.
거북이빵.
별거 아닌데 그 버터의 짭조름 부드러움이.
음. 아니, 많이 안 달아서 좋다. 진짜 안 다네?
원래 이런 빵 진짜 원래 막 그 설탕 때려 넣은 맛이 나잖아.
어, 진짜 안 다네? 응.
근데 내가 후기 여러 개 찾아보는데 약간 또 공통적으로 있는 게 많이 안 달다인 거야.
음. 응.
너 좋아하겠군 싶었지?
맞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우와, 폭발신야 간다.
유후. 드레싱을 뿌려봅시다.
소스 진짜 많이 줬다 근데.
어, 일부러 남겼어. 맛있어요.
맛있어? 응.
이거 진짜 존맛탱이야. 짜잔.
어. 야, 이 필링부터 미쳤는데요?
어, 필링 미쳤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지?
근데 양파, 양파.
미쳤다니까?
근데 이 맛 좋아하면은 엄마 아빠가 어디 갔다가 무슨 새우 바게트를 사왔거든?
음. 음.
그거랑 맛 되게 비슷해.
음. 내가 먹을 때는 빵이 조금 더 촉촉했어.
음, 맞아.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음.
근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
돌가마 만주. 이렇게 생김. 이게 별로 안 달다 그래서 매우 기대 중이거든요? 아, 팥이 맛있다 그래서.
음.
진짜 팥 가득인데 그 와중에 겉에가 페스츄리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와, 팥 가득이다. 음.
근데 내가 먹어본 팥 앙금 중에 제일 안 달아.
한 입만. <laughs> 우와, 진짜 안 달다. 안 단데 맛있어.
음, 진짜 팥을 꽉 차, 꽉 찼는데? 호두도 들었는데?
음.
안 달아서 맛있어.
빵, 팥빵.
음,
먹어봐. 음, 맛있어. 나 팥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언니, 여기 팥이 맛있다길래.
음.
아니, 팥에서 계피향 나. 되게 잘 어울린다.
또주르. 근데 이게 일 인당 한 번 구매라 그랬잖아.
응.
근데 내가 여기서 좀 먹었어. 근데 다시 가. 사 그럼 모르는 거 아니야?
맞아.
우와. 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진짜 특이해.
어. 쫀득쫀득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식감이랑 완전 다른데?
빵, 빵과 떡.
와. 우와. 우와.
아, 위에 이거랑도 너무 잘 어울려. 쫄깃하고 너무 좋다.
응, 대박이다.
음, 너무 좋아요. 이것이 돌가마의 힘?
음.
<laughs> 근데 진짜 식감이 미쳤다. 짜란.
계란, 계란빵? <laughs> 어, 고급진 계란빵?
고급진 계란빵? 아, 별로 안 달아서 좋다.
어, 근데 그 향이 되게 좋다.
진짜 좋다. 약간 풍미가 좋아.
음, 음.
빵들이. 맛이 이만큼밖에 안 맛있다는 거는 별로 안 달다는 뜻이지.
제가 얼마 전부터 티라미수가 먹고 싶었걸랑. 그 며칠 전 김바비님이 일주일 동안 이태리 홈스토랑 해먹기를 올렸는데 거기서 티라미수를 올린 거야. 와, 나도 티라미수 오랜만에. 맛있다.
맛있어?
응. 진짜 괜찮다.
또주르.
팥이 맛있다고 해서 빙수를 시켜봤습니다. 먹어볼까요?
네.
진짜 맛있다.
진짜 팥을 직접 쏘는 곳은 다른가? 이게 찹쌀떡도 맛있겠다. <laughs>
<laughs> 찹쌀떡 어딨어, 너?
아, 못 봤어.
응, 못 봤어.
진짜 팥맛집이다, 팥맛집.
음.
유후.
초코 맛이 나는 민트인가?
이거 초코 맛이 나나?
우와!
왜? 하나, 둘, 셋. 아! 민트 향 나. 야, 민트 초코! <laughs> 아, 그래, 민트 초코네.
오! 그런가 봐. 우와! 신기하다.
하나, 둘, 셋. 음, 향 좋다.
오, 오, 다르다.
음, 같은 민트인데도.
우와! 아, 이건 페퍼민트였어.
페퍼민트.
대학생.
학생이요.
<laughs> 그래서 잠깐 고민했어요. <laughs> 학생이긴 학생인데. <laughs> 이거요?
예.
우와! 감사합니다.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네, 탁탁 틀어갖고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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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스테비아라고.
아, 이게 스테비아구나.
아, 이게 스테비아.
와, 진짜 달다.
우와, 되게 달다. <laughs>
처음에 먹었는데 화한 맛이 나다가 그게 단 거야.
음.
어, 어떻게 나뭇잎이 이렇게 달지?
음.
이랬는데 <laughs> 스테비아.
오. 은혜피셜 움파룸파.
하나, 음파 음파. 아, 좋아요. <laughs> 자신있게. <laughs> Hi. <laughs>
너무 더워요.
더워요. 마스크 껴서 더 더워.